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눈 위를 걷는
위를 걷는 늑대입니다. 오늘 백은 바로 자이언트 생존인데요. 지금 뭐 송소리 들리시나요?
네, 들린대요.
잘 들리나요?
어? 죽었어요?
깜짝이야.
어? 레벨 77이다. 울프님의 레벨은 77.
근데 루미님이 제일
나 레벨 497인데 490인데?
눈이 어딨지?
어? 야, 베이컨 써! 베이컨 썰어! 야야야, 울프야! 야, 울프!
네.
베이컨이 흙 공격하면 점프해야 된다.
아, 맞다. 누나 그리고 얘 궁뎅이 때려.
궁뎅이가 어디야?
엉덩이.
엉덩이 때리라고?
응, 엉덩이가 제일 많이 돼.
그래? 우와!
얘 뭐야, 얘 뭐야. 오메, 오메. 오메, 너 다시 말해.
493 레벨. 아, 너무 많이 오는데? 왜 나한테만 와? 스피드 코일이 있어, 나한테는. 여기 농장으로 숨어야겠다! 큰일 났다. 이러다 농장이 망가지겠어!
안 돼, 우리의 밀 지켜! 안 돼! 밟지 마! 안 돼! 우리의 뼈! 안 돼! 야, 지금 우리 지금 농장이야.
베이컨 빨리 써라! 오!
아!
흙 공격하면 점프하라고 했잖아! 야, 밟으면 흙 공격을 해야지. 점프를 해야지.
야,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노려, 엉덩이.
엉덩이를 들어가. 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농장 안으로 숨어야겠다!
안 돼, 우리의 농장!
으, 아직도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 오, 점프. 어! 뭐야, 왜 이래? 나 걸렸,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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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나 이것 봐라.
응? 어디 있니?
나 점프했는데? 야, 이게 뭐야? 야, 나 하나도 안 죽는다, 이렇게 하면. 야, 이건 좀 불공평한 거 아니냐? 야, 이거 좀 불공평한 야지? 불공평하지?
그래.
그치?
응.
야, 벼락 조심해라, 벼락. 벼락이 가장 아프다. 벼락 맞으면 너 죽어. 어, 됐다. 나 살아남았다. 레벨 90, 레벨 494.
예.
나 살아남았고 생존이 되었다. 나
뭐가 제일 세? 이게 세? 아니면 이게 세?
저희 레벨 70이 더 세지.
죄수다, 죄수! 야, 감옥에서 탈출했다!
Prisoner! 오, 야, 흑규모.
우리 경찰이야.
죄수, 죄수, prisoner!
야, 우리 경찰이야, 경찰.
그러게.
야, 살려줘.
너한테 오고 있냐? 저기요, prisoner 엉덩이 공격할게요.
야, 막았어. 야, 대머리! 대머리 죄수! 대머리 죄수! 아!
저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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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 죄수가 지금 경찰관을 공격한다!
아, 야, 재수가 어떻게 공격을 하지?
야, 너, 이 탱크로 탱크할게!
<laughs> 야, 왜 나한테 와!
이거 탱크할게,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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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죽는다, 나 이러다가. 나 이러다 죽는다. 레벨 495. 채팅을 조심하래. 맞아.
야, 나 죄수! 아니, 아니, 죄수가 엉덩이 뚝배기 진짜 너무 좋네.
야, 엉덩이 공격해, 엉덩이. 엉덩이 공격해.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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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벼락 쳤다, 벼락, 벼락.
아니, 야, 죄수가 뭔 신인가봐. 벼락을 쳐.
야, 벼락 치면 너 죽어.
와와!
와, 이거 벼락 조심해라. 벼락 맞으면 너 죽어.
살려주세요.
나한테 와라!
살려주세요. 경찰, 이 죄수가 지금 경찰을 공격해요.
죽었다.
아, 죽었어. 제가 죽었어요.
아, 왜 나한테 오세요?
아, 나한테 안 주고 내가 죽었잖아.
아, 저한테 오세요. 오, 벼락 조심. 오, 벼락 또 조심. 오, 또. 다른 사람 당신이 안 나한테? 야, 너한테 간다. 네가 가까워서 가져서 그래. 레벨 496. 오, 벼락. 어, 나한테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안 오고.
야, 죄수가 너무 공격적이야.
죽었다.
야, 나 죽었어. 이 죄수 타임보물 생성자 손을 죽여서.
야, 이런 짓 하면 너 죽어. 그래서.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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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었다!
강아지의 지금 정신부시고 거기다 사양까지 죽였으니 너를 사형해.
다 죽었다.
<laughs>
사형처한다, 그냥.
다음에 우리 사형 그거 해야겠다. 이번엔 누구야?
플레이가 나와. 오, 유령.
안돼! 아, 이거 야, 이거 고스트 하우스에서 튀어나왔어, 얘가.
야, 유령 되게 못생겼다, 얼굴.
고스트 하우스. 야, 우리 지금 관리원이야, 관리원. 얘는 지금 고스트 하우스에서 지금 빠져나온 거야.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레벨 281 총이 교체하고. 유령 되게 못생겼다. 스피드 토이를 하고.
안 돼! 해적 아니, 안 돼! 관람차가 부셔진다!
야, 놀이공원은 어떻게.
우리 놀이공원을 공격한다.
야, 놀이공원을 왜 부셔요?
이 놀이공원 대표인 관람차가 부서졌다.
야, 울프야, 울프야. 유령 되게 못생겼다.
너 못생겼다.
그치? 얼굴 되게 무섭고 못생겼다.
어. 야, 이거 지금 고스트 하우스라고 알아?
몰라?
고스트 하우스.
도대체. 유령의 집?
유령의 집에서 지금 튀어나왔어.
그렇게.
우리는 지금 관리원이야.
야, 유령 되게 못생겼다.
야, 우리는 관리원이고 쟤는 직원이야.
야, 유령 하나도 안 보여.
유령이 원래 안 보여다니는데 왜 다 보여?
왜 이렇게 잘 보이지? 야, 나한테 온다. 공격해라! 큰일 났다. 놀이공원 속으로. 야, 나한테만 와! 야, 봐봐. 나한테 안 오네. 초록색 액을 공격하는 사람이 나야.
뭐야.
아, 왜 이렇게 하는데 독이. 이 총은 독이 있어, 독. 독 들어있는 거.
근데 유령이 왜 바로 안 죽?
유령이 너무 세서 그래.
야, 근데 유령은 어차피 죽여도 다시 살아나지 않아?
그러게.
왜?
태어나잖아.
뭐지? 이거 뭐 하는 거지? 야, 유령은 원래 빗나가지 않아?
그러게. 야야, 나한테 온다. 유령이 온다!
안 돼!
오호.
안 돼! 관람차가 부서진다!
와, 갈라지가 지금 망가지고 있다.
우리 놀이공원의 대표적인 관람차가 부서졌다.
야, 지금 놀이공원 다 망가졌어.
야, 우리 사장님한테 어떻게 말해야 되냐?
야, 얼굴 공격해, 얼굴.
유령이 갑자기 뛰쳐나와가지고 우리 놀이공원 다 망가뜨렸다. 에이. 집중 좀 해보자. 어야, 유령 죽여준다. 유령 죽여.
나한테 온다. 아, 저리 가.
오케이.
좋았다. 나 레벨 499야? 와, 500 되는데 곧? 나 곧 있으면 레벨 500이다.
뭐?
플레이어 나와라, 플레이어.
이거는.
아, 플레이어 아니라. 죄수다! 야, 죄수 공격!
야, 죄수다! 너 조금 잘못했어 할 거야?
얘 또 어떻게 탈출했어요?
야, 우리 얘 어떡하면 돼? 우리 2시간이야, 이제.
죄수님 여기 계세요. 울프님한테.
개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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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지 말고! 안 돼, 오케이!
와! 우리한테 온다!
잘했다.
야, 야, 저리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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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리가, 다리가, 다리가!
잘못했다!
다리가 망가진다! 야, 다리가 망가진다! 야, 나한테 온다!
야, 이거 갈 곳이 없다!
야, 도망쳐!
아이야!
벼락 조심하고.
야, 쟤는 지금 건물도 망가뜨리고 지금 폭력적이야.
아, 무서워.
<laughs> 야, 지금 사람들 다 죽이고 다녀.
야, 재수 되게 못생겼다, 얼굴.
못생겼어?
재수도 못생겼어.
살려주세요. 잘못 말했어요. 아이고, 잘못 말했습니다.
야, 친구야, 나랑 있자.
죄송해요. 아! 야, 재수 살인자야.
좋았다. 살인자지.
살인자야.
재수 조심하고.
살인자야. 왜냐면 나 죽였거든.
재수는 조심하고. 와, 완전 거대한데? 거인이야.
거인이야.
야, 너한테만 왜 맨날 쫓아다녀, 재수는?
야, 나 맛없어. 빙수 먹어, 빙수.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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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론 하나 먹어, 메로나. 메로나가 더 맛있어. 빙수보다.
아니야, 빙수가 더 맛있어.
근데 재수는 빙수가 더 맛있을걸?
응, 맞아.
빙수가 다양하니까.
빙수가 양이 더 많아.
어, 빙수가 크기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나보다는 너야.
원래 나를 잡아먹는 게 난 좋아.
<laughs>
근데 왜 나를 안 잡아먹지?
너는 맛없으니 아니, 너는 맛없으니까 그렇지.
각자 취향이 달라, 취향이. 내가 맛없다고. 나 맛없으면.
얘는 과일을 싫어하지. 얘는 초콜릿을 좋아하지.
내가 맛없는 게 그럼 가장 좋은 거네.
야, 너는 초콜릿 빙수가 아니고 과일 빙수잖아.
와와와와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발바닥 공격해, 발바닥.
발바닥? 발바닥?
풍뎅이, 풍뎅이.
친구들아, 조심해라. 나 레벨 500 넘었다. 독 들어있는 액을 넣어놓고 쏘고. 피가 없다, 이제.
어, 뭐야? 얘 뭐야?
벼락 쳤.
야, 너 신이야?
너 벼락에 맞아 죽었어?
세 번째 죽음이야.
야, 그 벼락 맞지 말라니까.
나 지금 세 번째 죽음이야.
너 세 번째 죽었어?
어.
나 아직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운석이다.
운석 조심하고. 오. <laughs> 망가뜨린다, 제발. 죽는다. 와, 다 죽었다.
야, 죽지 않아.
자, 표는 빅토리.
두 명만 사람이야.
두 명만 살아남았어? 프리저너 대단한데? 오. 이번엔 플레이어 나와라, 나. 나 나와라, 나. 나의 거인이 나와라.
야, 이번에는 유령이야.
아니다.
얘 누구야?
Forever Devil, Forever Devil, Forever Devil.
야, 화장실이야?
Forever Devil.
야, 괴물이 나타났어.
야, Forever Devil 몰라?
응.
나도 모르겠네.
야, 나 죽었어.
영어는 읽을 줄 벌써?
응.
벌써 죽었어? 난 아직 한, 어, 야, 야, 벼락, 벼락.
아니, 괴물이 나랑 너무 가까워.
괴물이 널 맛있나 보다.
야!
괴물이 아닌 거인이.
어차피 너하고 다하고 다 녹아. 넌 죽은 자야니까.
죽은다가 어딨을까?
주전자 아닌가?
<laughs> 죽었다.
주전자 모양이야? 그런데? 와, 나
누나 얘가 아마 가까이 있어.
닭발? 나 닭을 좋아해서 닭발을 먹었어.
그러니까 이빨 먹어 빨리. 이거 닭이야 닭.
뭐? 닭이라고? 나 먹고 싶어. 근데 맛없어.
응.
와, 너무 건물이 망가진다. 운석, 운석! 조심하고.
야, 왜 여기 제자리 걸음이야?
제자리 걸음 모르겠네. 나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다?
좋겠다.
주전자가 왜 이렇게 안 와?
얘 뭐야?
주전자야. 야, 주전자야, 빨리 와라. 야, 야, 운석, 운석! 야, 나 운석, 야, 나 부품 빠진 거 아니냐? 야, 나 부품 빠진 거 같아.
그죠?
부품.
그치?
야, 내 다리 혹시 가져간 거 아니냐?
아니야. 얘가 네 다리를 갖고 가가지고.
야, 내 다리 갖고 가지 말.
야, 봐봐. 저기 제 주전자잖아.
어.
네 다리를 갖고 가서 네 다리를 지금 끌고 있어, 끌고 있어.
주전자 너. 야!
먹으려고.
주전자 내놔!
먹으려고 지금 끌고 있어.
야, 주전자 내는 내 다리 내놓지 못해.
이 연자들은 왜 내놔?
아, 안 돼, 내 다리가. 나 주전자 모양이긴 하네.
닭이야, 얘 닭. 알겠다. 얘는 닭인데 주전자가 끼어버린 거야.
Uncommon이네, uncommon.
봐봐, 주전자인데 얘가 주전자가 뭔지 몰라서 이렇게 집어넣다가 얼굴 낀 거야.
그래?
앞이 안 보여가지고 계속 저러는 거지.
오, 벼락.
불쌍해.
오! 야, 나 죽은 거 아니야?
이것도.
야, 나 안 죽었는데? 야, 나 내 다리, 내 왼쪽 다리 또 가져간 거 아니야? 오른쪽 다리 가져갔다가?
어딨는데?
야, 내 다리 돌려줘!
내가 왜 돌려주냐?
운석 조심하고. 나한테 온다. 흙 조심하고. 오.
누나 내가 봐줄게.
벼락 조심하고. 운석 온다, 운석.
야, 걱정하지 마. 안 갖고 갔대.
죽었다.
얘 안 갖고 갔다, 안 갖고 갔다. 걱정하지
너 이번에 한번 살아남아봐. 살아남아봐.
마. 나!
플레이어 나와라, 플레이어. 나무집이다, 나무집. 더블 자이언트 두 명의 거인. 두 명 거인이야, 두 명이야. 베이컨 헤어하고 유령입니다. Ghast하고 베이컨 헤어.
어이씨, 뭐야, 얘?
베이컨이다, 진짜.
야, 나 총알이 안 나와!
누가 베이컨하고 맞닿아가지고 그래. 총을 교체하렴.
와! 아, 뭐야, 얘! 아!
총을 교체하렴.
야, 유령이 거점이 없어졌어.
뭐야, 베이컨 헤어 죽었어?
어?
야, 피 아직 있는데? 얘 피 아직 있는데 왜 죽었어?
지가 스스로 죽었나봐.
유령 어딨어? 아, 저기 있어? 야, 베이컨 헤어. 베이컨 안 죽었는데 왜 죽었어? 피 아직 많은데? 피
별로 없어.
비 엄청나게 많은데? 오. 야, 너 또 죽었어?
응.
그만 죽어라. 너 지금 몇 번이나 죽는
그래서 지금 나무집을 퇴근했어.
야! 나무집으로 유인해라. 지금 나무집에 있어, 너?
오케이. 어. 유인할게.
우와! 아! 나한테 왔다! 어, 나한테 왔어! 와! 아, 큰일 났다. 나 죽었다. 큰일 났다. 도망쳐! 아, 지진인가? 야, 지진이다. 친구야, 얼른 와! 저 날이 망가진다. 오! 오! 친구야, 어디가? 어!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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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깎였다. 야, 나 피 깎였어, 울프야.
그거, 응.
야, 울프야. 어, 나 한 명만 살아남았어? 나네? 와. 내가 살아남았다고? 나만 살아남았네? 역시 나야. 이번엔 플레이어 나와라, 플레이어. 선수.
플레이어다.
아, 아니네. Prisoner.
또 탈출했어, 또?
죄송이다. 에헤, 저기네요.
야! 재수가 되게 몇 번 싸우고 있는 거야?
야, 죄수하고 맞닿았을 때도 총이 안 쏴주면 총을 교체해야 돼. 알았어?
응.
총 교체하는 방법은 이 총에서 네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취소하고 다시 취소하면 다시 돼.
어떡해? 뭐야?
취소하고 다시 누르면 돼. 그리고 설득이라는 말이 나오면 돼. 나 또 죽을 뻔했지 뭐냐?
응. 야, 재수 너! 야, 준아!
왜?
너 이거 감옥문 잘 잠근 거 맞아?
감옥문이야?
야, 이거 지금 폭발하고 있어!
아니, 아니. 야, 나한테 온다.
너 열쇠로 안 잠갔지?
안 잠갔는데?
아, 뭐 하는 거야? 그럼 당연히 탈출했어!
친구 죽었다. 친구야, 괜찮아? 어!
네 걱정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친구야! 죽었다. 친구 저렇게 친구는 하늘나라로 갔다.
난 양보좀 드릴게. 하늘에서
야, 친구야, 나도 하늘나라로 갈게. 오, 흑공격 조심하고. 오.
눈으로, 야, 재수야, 눈으로! 간다, 빨리 죽여.
아이, 싫어. 나 아직까지 안 살아남았단 말이야.
<laughs>
오케이, 지금. 오! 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야, 나한테 오지 마.
안 사줘도. 나한테 안 오네? 다행이다.
얼굴, 얼굴, 얼굴이야, 얼굴.
긴 머리 해야지.
대머리.
대머리다, 대머리. 되게 못생겼어.
대머리 빡빡이.
<laughs> 대머리 빡빡이 되게 웃기는데? 오. 야! 흑공격하면 점프하라고 했잖아. 흑공격하면 죽는다고!
계속 싸우면 죄수가 너 알고 아주 신청할 수 있단 말이야.
네, 그럼 이만 제가 배수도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채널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빙글빙글 돌아.
안녕히 계세요.
대머리 빡빡이 죄수.
마칠게요.